너희들 이번에 언제 내려오니?
이번에 연휴가 좀 길잖아. 토요일, 일요일은 처가에서 보내고 월요일에 아침 일찍 내려가려고. 어차피 우리 집은 화요일에 차례 지내야 하니까 월요일에 내려가면 되잖아.
그래, 월요일에 천천히 내려와. 웬만한 건 내가 다 준비해 놓을 테니까 빨리 올 필요도 없어. 안 그래도 며느리가 시댁 가는 걸 불편해 할 테니까. 너가 중간에서 잘해야 한다.
처가 가면 나도 잘하지. 어차피 우리 장모님 댁은 명절에 차례도 안 지내시니까 그냥 가서 먹고 놀다가 오는 거야. 나는 설거지 정도 도와드리는 게 전부지 뭐.
친정에서 차례도 안 지내는데 우리 집에 와서 전부치라고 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겠네. 어차피 내가 거의 다 하면 되니까 월요일에 천천히 내려와. 괜히 일찍 와서 옆에서 일 도와준다고 하면 서로 불편하니까.
엄마는 왜 그렇게 며느리 눈치를 많이 보는 거야? 예전에 할머니는 안 그랬잖아. 할머니는 엄마한테 일 시키고 괜히 트집 잡아 괴롭히면서 미안해 하지도 않았어. 며느리한테 잘하는 건 좋은 일인데 엄마는 너무 눈치를 많이 보는 것 같아.
며느리랑 잘 지내면 좋은 거지 뭐. 내가 옛날에 너희 할머니 때문에 아빠랑 얼마나 많이 싸운 줄 아니? 적어도 시댁 스트레스만 없으면 너희끼리 싸울 일도 없을 거 아냐.
그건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엄마가 그 정도까지 저자세로 나갈 필요는 없다는 거야.
알겠어. 엄마도 일 시킬 때는 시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래, 나도 처갓집 가면 이것저것 많이 도와드리고 오니까. 엄마도 너무 부담 안 가져도 돼. 저는 삼 년 전에 결혼한 삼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부모님이 먼 지방에 사시는데 거리도 멀어서 자주 내려가 찾아뵙지는 못해요. 저희 집은 제사는 딱히 하지 않고 일 년에 명절 두 번만 지내는데 제 아내는 항상 차례 준비를 할 때마다 불만이 많았어요. 결혼하고 처음으로 내려갔던 추석 때도 본인이 할 줄 아는 게 거의 없으니 엄마가 거의 다 하시면서 간단한 설거지나 보조로 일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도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 조마조마했고 집에 돌아와서 몇 날 며칠을 명절 스트레스 때문에 저랑 살기 싫다며 화를 냈습니다. 저희 엄마가 정말 눈치가 빠르신 분인데 그때 저희가 집에 돌아가 싸웠다는 것을 어렴풋이 눈치를 채고 계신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로 명절에 저희가 내려가더라도 며느리에게 일도 거의 시키지 않으시고 식기세척기도 새로 들여놨으니 설거지도 할 필요 없다며 아무것도 안 시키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걸로도 모자라 명절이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는 항상 두둑한 용돈 봉투까지 쥐어주셨어요.
여보, 엄마가 월요일에 좀 천천히 내려와도 된대. 장모님 댁에서 점심까지 먹고 내려가자.
천천히 내려와도 된다며? 그럼 진짜 저녁 때 내려가자. 그게 차도 안 막히고 좋지 않겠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녁은 우리 엄마 집에 가서 먹어야 할 거 아냐?
굳이 그럴 거 있나 싶은데. 일찍 가봤자 어머님 일하시는데 옆에서 뻘쭘하단 말이야.
그럼 뻘쭘하지 않게 같이 도와드리면 될 거 아냐? 어차피 우리 집에서 명절 음식 준비를 엄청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 같이 좀 도와서 하면 좋잖아. 하다못해 엄마 옆에서 말벗이라도 해드려.
싫어, 불편하단 말이야. 어머님 만나도 별로 할 말도 없어. 손주 언제 낳을 거냐고 또 물어보시면 스트레스 받잖아.
엄마도 저번에 그 이야기 한번 하시고 그 뒤로는 손주 이야기 안 하기로 했잖아. 당신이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줄 알았으면 안 했을 거래. 그러니까 좀 일찍 내려가자. 그래도 추석인데 저녁은 엄마 아빠랑 한번 먹어야지. 어차피 다음날 차례 지내고 낮에 바로 올라올 거 아냐?
아, 알겠어. 그럼 우리 엄마 집에서 점심 먹고 두 시 넘어서 출발해.
그래, 그렇게 해. 대신에 내려가면 엄마 조금이라도 도와드려. 나도 장모님 댁 가면 설거지부터 최대한 내가 많이 하려고 노력하잖아.
그냥 어머님도 우리 집처럼 차례 같은 거 안 지내면 안 돼? 연휴인데 편하게 쉬면 서로 좋잖아.
우리 집은 아빠가 아직도 차례는 지내고 싶어 하니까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예전에는 제사까지 여러 번 했었는데 그거 다 없앴잖아. 몇 년만 이렇게 더 하고 내가 아버지한테 잘 이야기 해볼게. 요즘은 다 없애는 추세긴 하더라.
그래, 이제 그만하시자고 해. 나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어머님 옆에서 매번 민망해 죽겠어. 그래도 용돈이라도 주시니까 가는 거지. 안 그랬으면 진짜 안 갔을 거야. 요즘 시대의 차례라니 진짜 너무 고리타분한 거 아니야?
고리타분? 솔직히 나도 차례 지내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집에서 하던 전통이 있는데 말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너는 별로 하는 일도 없으면서 꼭 말을 그렇게 해야겠어?
인터넷에서 내가 본 건데 원래 조상 잘 만난 사람들은 명절 연휴에 다들 해외여행 가서 편하게 놀면서 지낸다더라. 조상 덕 못 본 사람들만 집에 옹기종기 모여서 음식 차려놓고 절하면서 서로 기분 상하고 싸우고 그런데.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우리 집안이 조상덕 못 본 집안이라 하고 싶은 거야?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아직도 차례상 차리면서 스트레스 받아야 하나 싶어서. 나 진짜 어머님이 주시는 용돈 아니었으면 당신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명절에 시댁 안 내려갔어. 그거라도 받으니까 내가 참는 거지. 올해는 얼마나 주시려나? 지난 설날처럼 백만 원 주셨으면 좋겠는데.
너 진짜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냐? 솔직히 우리가 용돈을 드리고 와야 하는데 매번 받기만 하고 액수 적으면 너가 서운한 티를 너무 내니까. 내가 엄마한테 면목이 없다.
그럼 가기 싫은 시댁 내려가서 이틀 동안 눈치 보며 고생하는데 내가 그 정도 용돈도 못 받아? 더 받아도 모자랄 판에 오빠는 자꾸 이상한 소리만 하네. 어차피 어머님도 뭔가 찔리는 게 있으니까 주신다는 거 아니야? 내가 그 정도는 받아도 돼.
그냥 차라리 우리 명절에 따로 가자. 너는 친정 가고 나는 우리 집 내려갈게.
무슨 소리야? 그래도 내가 어머님 댁 가긴 해야지. 오빠는 내가 어머님한테 용돈 받는 게 싫어서 그래.
설거지 하나 하면서도 오만 인상 다 쓰고. 우리 엄마가 며느리 눈치 보면서 쩔쩔 매는 게 싫어서 그래. 일은 엄마가 다 하는데 용돈은 왜 너가 받아야 하는데? 그냥 우리 앞으로 명절마다 따로 보내. 차례를 지내던 여행을 가던 우리 집 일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신경 쓰지 마.
아니, 이번에 어머님한테 용돈 받으면 가을 옷 사려고 했단 말이야. 그냥 갈게. 가서 설거지 정도는 내가 하면 될 거 아니야.
오지 말라고. 올 필요 없어. 나도 너희 집 안 가면 되니까 그냥 따로 보내자. 제가 돈이 아까워서 그러는 것도 아닙니다. 매번 명절마다 저희 엄마가 며느리 눈치 보면서 용돈까지 준비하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저희 식구들을 바보 취급하는 아내 때문에 더 화가 납니다. 배려해주면 고마운 줄도 모르고 끝까지 자기가 좋은 것만 하려고 하는 아내를 보면서 차라리 집에 안 데려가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추석에는 아내와 저는 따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집에 혼자 내려갔더니 엄마가 많이 놀라시긴 했는데 제가 장 보는 것부터 많이 도와드렸고 올라올 때 용돈도 드리고 왔어요. 집에 왔더니 아내가 저 때문에 이번 추석은 용돈도 못 받았다고 투덜대더라고요. 저 생각부터 고쳐먹지 않으면 앞으로 매번 명절마다 따로 보낼 겁니다. 이게 훨씬 속이 편하네요.
여보, 오늘 저녁에 당신 좋아하는 닭도리탕 어때? 내가 퇴근하면서 장 봐서 들어갈 건데, 뭐 따로 먹고 싶은 건 없어?
닭도리탕 좋지. 청양고추 좀 팍팍 넣고 얼큰하게 해줘. 그리고 나 갈치구이도 먹고 싶은데 장 보는 김에 갈치도 좀 사와줘.
갈치까지? 알겠어. 내가 그러면 퇴근하고 장본 뒤에 집으로 갈 테니까. 당신이 먼저 도착하면 밥솥에 쌀만 안 쳐줘.
알겠어. 기대된다, 기대돼. 오늘 밥 두 그릇 먹어야겠네.
진짜 이럴 때면 내가 옛날에 요리학원 다녔던 보람이 있다니까. 당신이 너무 잘 먹어주니까 나도 기분이 좋아.
내가 결혼은 진짜 잘했다니까. 요리 잘하는 여자랑 살아서 너무 행복하다. 밖에서 사 먹는 음식보다 당신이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맛있어.
알면 됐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잘해.
당연히 잘해야지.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럼 이따 저녁에 집에서 봐.
알겠어. 밥은 내가 해놓을 테니까 천천히 장 보고 와.
저는 작년에 결혼했고 남편과 둘이 맞벌이 하면서 살고 있어요. 남편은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 정도에 몸무게도 구십 킬로그램가 넘게 나가는 건장한 체격의 남자입니다. 연애하던 시절에는 백 킬로그램가 넘었었는데 결혼한 뒤로는 같이 운동도 하고 음식도 예전에는 남편 혼자 자취하면서 배달음식 위주로 밥을 먹다가 요즘은 제가 집에서 해주는 집밥을 먹으니 살이 조금 빠지긴 하더라고요. 아직 그래도 살도 좀 많은 편이고 함께 다니면 주변 사람들이 피할 만큼 체격이 좋아요. 저는 예전부터 취미가 요리라고 했을 만큼 음식 만드는 일에 재미를 느끼고 있고 자격증도 한식, 양식, 중식, 그리고 제빵 자격증까지 갖고 있어요. 직업은 일반적인 사무직이지만 취미로 시작한 요리가 점점 비중이 커져서 요즘에는 블로그도 하고 있고 요리 유튜브 채널도 작지만 운영하는 중입니다. 아무튼 남편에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직접 해먹이는 것만큼 제게 보람 있는 일도 없는데요. 제 나름대로 정말 균형 있게 잘 먹이고 있고 같이 운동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시어머니 눈에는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요즘 집에서 밥은 잘 해먹이는 게 맞니? 어떻게 된 게 우리 아들 볼 때마다 살이 쪽쪽 빠지는 것 같아.
네, 어머님, 걱정 마세요. 남편이 예전에 살이 너무 쪄서 건강도 별로 안 좋았었는데 요즘에는 건강한 음식 먹고 운동도 같이 많이 하니까 지방이 좀 빠져서 그런 거예요. 오히려 근육은 예전보다 많이 늘었고 체력도 더 좋아졌어요.
아휴, 그건 네 생각이지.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옛날이 더 튼튼해 보이고 좋았는데 이상하게 살이 빠지니까 내가 볼 때는 너가 해주는 밥이 맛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네. 잘해서 먹이는 건 맞지?
네, 어머님. 저희 집 두 사람 식비가 지난달에 팔십만 원 넘게 나왔어요. 외식도 거의 안 하고 배달도 안 시켜 먹고 전부 제가 장봐다가 직접 차려주고 있는데 최대한 건강하게 먹이고 있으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 너랑 결혼하고 같이 사니까 일단 내 입장에서는 너 말을 믿어야지. 우리 대식이 소세지랑 계란 좋아하니까 그것 좀 많이 해줘.
네, 알겠어요, 어머님. 시모는 남편이 저랑 결혼하고 살 빠졌다면서 집에서 제대로 안 해먹이는 것이 아니냐고 걱정이 많았지만 사실 정반대예요. 오히려 예전에는 너무 비만이라 생각할 정도로 뚱뚱했는데 지금은 보기 좋을 정도로 건장한 느낌이거든요. 솔직히 먹는 것 때문에 잔소리 들으면 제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한 점은 저희 남편이 결혼 전에 혼자 자취하면서 제대로 된 밥을 거의 먹지 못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맨날 치킨에 피자 같은 기름지고 튀긴 음식들만 좋아하고 거의 매일 저녁 그런 음식이랑 술을 같이 먹다 보니 딱 봐도 건강이 좋진 않았어요. 지금은 샐러드도 제가 많이 먹이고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들로 먹이는데 어머님이 그런 말씀 하실 때마다 솔직히 짜증이 좀 나더라고요. 저희 시모는 음식에 별 재능도 없고 제대로 하실 생각도 없어 보이거든요.
결혼하고 시댁에서 몇 번 밥을 먹은 적 있는데 밑반찬은 전부 반찬 가게에서 사온 것들이고 소세지나 스팸, 그리고 튀김 같은 반찬을 자주 만드시더라고요. 본인 아들이 그런 음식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게 본인 아들을 살찌우고 건강을 망치는 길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계십니다. 얘기해봐야 소용도 없고 그저 많이 먹고 살이 디룩디룩 찌면 건강하고 좋은 건 줄 알아요. 그래서 남편이 한번 시댁에서 밥을 먹고 오는 날에는 밤늦게까지 시모의 잔소리가 이어집니다.
며느라, 방금 대식이 우리 집에서 출발했다. 저녁 먹이고 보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네, 어머님. 남편이 오랜만에 어머님 집밥 먹고 기분 좋았겠네요.
그래서 하는 이야긴데 우리 애 밥 좀 잘 챙겨줘라. 아들이 허겁지겁 밥 먹는 모습 보니까 내가 마음이 아파서 그래.
네? 저희 어제 저녁에도 닭도리탕 한 마리하고 갈치구이까지 세 토막 먹었어요. 먹고 싶다는 거 다 해주느라 식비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너가 집에서 맨날 말로는 잘 먹인다고 하는데 올 때마다 살이 쪽쪽 빠져서 오는데 그걸 나보고 믿으라는 거냐? 우리 집에 별 반찬도 없는데 걸신 들린 사람처럼 밥 먹는 모습 보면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
어머님 집밥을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아서 그런 거겠죠. 저도 집에서 밥 잘해 먹여요. 옛날보다 살도 빠져서 보기 좋고 지금도 건강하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따라다니면서 밥을 해 먹일 수도 없고.
누가 보면 결혼 전에도 어머님이 자기 아들 매일 집밥해서 먹인 줄 알겠습니다. 남편은 이미 대학 졸업하고 나서 혼자 자취하면서 직장 생활하고 있었고 어머님이 해주시는 밥은 한 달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한 상황이었어요. 저랑 연애하면서도 제가 집에서 반찬 만들어다 주고 집에 찾아가서 음식 해주는 날이 더 많았지. 어머님이 뭐 해줬다는 소리는 거의 들어본 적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남편조차도 시어머니가 해주는 밥보다 제 밥이 훨씬 더 맛있다고 이야기해요. 기껏해야 반찬 가게 마른 반찬 몇 가지에 소세지나 전자레인지 돌려주시는 게 어머님 집밥인데 뭐 대단하게 해서 먹인다고 저러시는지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 여보, 당신 어머님 댁 갔을 때 너무 허겁지겁 밥 먹고 그러지 마. 어머님이 당신 왔다가 가면 사흘 굶은 사람처럼 밥 먹는다고 마음이 아프시대.
뭐? 아니 뭐 먹을 게 있어야 먹지. 저번에 갔을 때도 집에 밥도 없길래 그냥 간다고 했더니 햇반 돌려서 계란 후라이 두 개 해주신 게 전부야. 하도 밥 먹고 가라고 하길래 후딱 먹고 나온 건데 뭐 먹을 게 있어야 허겁지겁 먹던지 말던지 하지.
근데 나한테 말씀하실 때는 집에서 밥 좀 똑바로 챙겨 먹이라고 한단 말이야. 당신 밥 먹는 모습만 보면 마음이 아프시대. 나랑 결혼하고 나서 살도 쪽쪽 빠지는 것 같다 하시고.
아니, 그거야. 잘 먹고 운동하니까 살 빠지고 건강해지는 거지. 가만히 있어봐. 내가 엄마랑 이야기 좀 해봐야겠네.
또 내가 뭐라고 했다고 기분 나빠하실라? 그냥 뭐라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당신이 가만히 있으니까 점점 더 뭐라고 하시는 거야. 내가 이야기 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엄마, 엄마가 나 먹는 것 때문에 희진이한테 뭐라고 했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하긴 뭐래.
내가 집에서 밥도 못 얻어먹고 다닌다고 잔소리 했냐고?
너가 우리 집에만 오면 매번 정신없이 밥을 먹잖니. 네 마누라가 집에서 밥을 안 차려줘서 그런가 싶어서 한마디 한 거야.
아니, 엄마 집에 가면 뭐 먹을 거나 있어? 어제도 햇반 돌리고 냉장고에서 마른 반찬 두 개 꺼내준 게 전부잖아. 아, 소세지 전자레인지에 돌려준 것도 있네. 나 집에서 우리 와이프가 밥 잘해줘.
그런데 왜 자꾸 살이 빠져? 집밥 잘 먹는다는 애가 얼굴이 반쪽이 됐는데 그 말을 누가 믿니?
요즘 저녁에 매일 희진이랑 둘이 헬스장 다녀. 잘 먹고 운동하니까 살도 빠지고 그런 거지. 엄마가 자꾸 뭐라고 할 이유가 없어. 나 옛날보다 더 잘 먹고 더 건강하게 지내니까 걱정하지 좀 마.
그래도 아들 장가 보낸 엄마 심정은 그게 아니야. 내 아들 굶고 다닐까 걱정이고 며느리한테 푸대접 받는 건 아닌가 싶지.
엄마도 말은 참 잘해. 나 혼자 자취할 때 반찬 한번 해다 준 적 없으면서 엄마랑 살 때보다 훨씬 잘해 먹고 사니까 걱정 말고 그런 일로 뭐라 하지 마.
아들 키워놔봤자 아무 소용없다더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괜히 며느리 미워할 생각 하지 마. 안 그러면 나도 앞으로 엄마 집에 안 갈 거야.
알겠다. 내가 입 다물고 조용히 살게.
제가 그렇게 잘 먹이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는 끝까지 못 믿겠다고 하시던 분이 자기 아들이 한마디 하니까 아무 소리 못하고 꼬리 내리더라고요. 진짜 이럴 때면 내가 결혼해서 남편 잘 먹이는 게 무슨 소용인가 싶어요. 아무리 잘해주고 잘 먹여봤자 시모는 성에 안 차실 테니까요. 그래도 제가 시모랑 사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뭐라 하든 신경 안 쓰려고요. 자기가 데리고 살 때나 잘해서 먹이지 왜 이제 와서 저러는지 진짜 이해 못하겠습니다. 말하는 것 하나하나 너무 얄미워서 한 대 콱 쥐어박고 싶은데 시모라서 그럴 수도 없고 그냥 앞으로는 시모하는 말 한 귀로 듣고 흘리면서 살아야겠어요. 저런 소리 속에 담아놔봐야 나만 스트레스 받는 일이죠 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